8월 4일 새벽 예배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91장 함께 찬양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금복을 밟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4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 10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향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를 향한 믿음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갈렙은 40세에 가데스바네아에서 가나안 정탐꾼으로 보내져 성실하게 보고함을 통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입성과 헤브론 땅을 약속받았습니다. 이제 45년이 지나 갈렙은 85세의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85세의 노인답지 않게 당당하고 신념에 가득 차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갈렙은 지금 85세 된 노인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지하려고 하는 헤브론 땅은 가장 강한 아낙 자손이 거하는 성읍입니다. 그러나 그 성읍을 향하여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성읍들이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한 백성들이 사는 곳을 가장 나이 많은 노인이 45년 전 가데스바네아에서 약속했던 그 언약을 잃어버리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담대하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당당함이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비록 45년이 지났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된다는 믿음을 그는 버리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갈렙이 부지런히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 또한 자기를 관리하고 준비하는 사람임을 엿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언약이 주어졌다고 그냥 아무렇게나 아니지요. 자기를 관리하고 준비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이 준행되어야 하는 그때에 비록 85세의 노년이었지만 그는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언약은 꼭 성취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자신을 준비해 가야 하겠습니다. 준비되어진 사람을 하나님은 분명히 쓰십니다. 갈렙이 그렇게 쓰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언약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성취를 주십니다. 갈렙이 그렇게 성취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음 이후 모두 떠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가운데 오직 120명만 마가의 다락방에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 그리고 기다리는 사람, 준비하는 사람, 반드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을 받고 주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성경은 우리 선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만이 아닙니다. 우리 선진들에게도 주셨고 오늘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언약을 믿고 준비하고 또 기다리며 주님의 뜻을 향해 나아간다면, 아니요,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분명히 쓰임받는 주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바로 그 사람이 되기 위해 준비하고, 아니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비전이 성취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를, 우리 성도들을, 우리 교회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들이 삶의 자리에서 부지런히 열심히 살아갈 때 주께서 허락해 주신 그 삶의 터전, 일의 터전, 바로 그곳에서 주님의 귀하신 뜻을 준비하며 또한 성취하며 살아가야 됨을 알게 하셔서 주님의 뜻을 성취하는 귀한 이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주의 도구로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고 또 주님의 그 일을 준비하는 여러분의 삶의 터전되기를 기도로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제1교회 화이팅! 사랑하고 축복합니다.